못 가겠다고?
열아홉 살짜리 또 동생들 뒷바라지만 하고. 어? 이건 아니까 그런 거야.
아니면 몰라.
프로골퍼 하려고.
골프가 그렇게 갑자기? 퇴근하면 뻗는 사람이 골프는 언제 배우게? 뭘 가지고?
회사 일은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잖아. 난 꼭 현직을
당연히 가족을 잃어버렸어. 큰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거는 너무 알 것 같은데 제 주변에 고민녀처럼 가족을 위해서 헌신했는데 어? 나보다 지금 더 잘 살고 있네? 이런 거에 나중에 나이 들어서 이렇게 허무함을 느끼는 상태였거든요. 빠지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저는
좀 더 드시고 괜찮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.
병원장님이 하시면 괜찮으려나?
최성화 교수님이 해결하셨다고.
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 톡.
뭐 사지? 고기 먹고 싶다.
고기? 사.
파 살겨? 아, 파 얼마냐, 요새? 파 요새 금값이요.
아이고, 샐러드구나.
파가 요새 금값이야.
그니까.
이게 그거 먹을까?
뭐? 근데 근데 이거 카트 여기까지 들고 나가도 되는 거야?
야, 그러게. 야,
뭐, 내일 뭐 먹어?
야, 우리
이거 도난 아니야, 도난?
여기 터미널, 여기 터미널인데? 도난, 야, 도난 신고 들어오는, 우리, 우리.
괜찮겠지? 예. 몰랐다 그래. 너무 당당해가지고. <laughs> 아니, 내일 뭐 먹고 싶은데. 이거 진짜 와.
야, 진짜야? 아, 그래?
어, 어, 나도 찍어줘, 나도 찍어줘.
어, 너도 찍어줘? 오케이. 오, 장 보러 갔다 오셨나봐요?
네, 장보 갔다 왔어요.
오, 보실래요?
<laughs>
오, 많이 샀네요? 오. 학교를 갑시다.
우리 어디 가는 중? 학교 가는 중.
아침 수업.
다시 시작. 학교 가는 중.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 충선.
아, 우리 발표할 땐 더 떨릴 거야. 애들 여기 여러 명 앉아있고. 어떡해. 시작! 까요, 공, 공. 짠! 이것은 무엇일까요?
공이요.
맞아요. 공 연습해야 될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미네도 더 연습해야 될 것 같아. 그지?
그러려고 그러는데 너는.
그지?
나 어떡하냐.
아, 너무 떨리네 이거.
그니까. 언니 튀기기라고?
아, 나 못하겠어.
괜찮아. 아, 근데 이게 진짜 많, 많긴 하다.
응. 네, 나야?
응.
<laughs> 조심해야 해요. 모두 규칙 잘 지킬 수 있죠?
네.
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게요. 먼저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줄 거예요.
그다음에 이렇게 튀기는 거 해, 하는 거?
이렇게 막, 아, 그냥 튀기면 돼?
이렇게 앉아. 아, 근데 이거 이제 가서 외워야 될 것 같아. 이번 주 금요일 발표니까 다시 제대로 하자. 아, 그러니까 고마워 얘들아, 모여줘서. 와, 발표 끝났어요. 와!
어, 학식. 어, 어, 대박. 우리 입학 이 학년인데 입학하고 처음 먹는 학식.
어, 완전 신기해.
어, 야, 돈까스. 어.
어, 나 이거 사진 찍을래.
카드를 출입구 안에 넣어주세요.
어, 넣어주세요.
나와주세요.
넣어주세요.
식권.
어, 우리 첫 식권.
찍어야지. <laughs> 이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해, 나는.
대박. <laughs> 우리 진짜 이 학년인데 처음 먹어봐.
근데 밥 먹는 사람 너무 없다.
그니까. 잘 먹겠습니다.
아, 더워.
그니까 더워. 근데 잘 나온다잉.
그러니까 나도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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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이야.
난 만족스.
나도 만족, 나도 만족.
이, 이 가격에.
와, 맛있지?
응.
근데 돈까스보다 생선가스가 더 맛있는 걸?
진짜?
응.